지금도 우리의 지구는 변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환경오염과 기후변화로 인해 신종 감염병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병원에서 원인 불명의 특발성 간질성 폐렴으로 사백칠십이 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잘못된 방역으로 인해 사람들의 목숨이 위험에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올바른 방역으로 대한민국의 안전을 지키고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항상 준비된 한국방역협회. 모두의 안전을 위한 선택, 한국방역협회가 기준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가 힘든 시기를 겪은 최근 삼 년간 한국방역협회는 많은 회원사들과 손을 잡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방역 현장에서 활동했습니다. 우리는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바탕으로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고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힘써왔습니다. 현재 전국 열일곱 개 지회의 한국방역협회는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서울 성수동에서 처음 개소를 시작으로 정희병 고문 제일, 이, 오, 육 대 회장, 전순표 고문 제삼, 사 대 회장, 최흥식 고문 제칠, 팔 대 회장, 박면하 고문 제구, 십 대 회장, 홍원수 명예회장 제십일, 십이 대 회장. 이분들의 헌신과 노력을 통해 한국방역협회가 지금의 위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가산동의 방역협회에는 교육관을 비롯 실험실습실, 곤충사육실, 세균 실험 장비 등을 갖추어 국제적인 전문 방역인 양성을 목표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 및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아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협회 대통령 표창 수상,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전순표 회장 전염병관리 유공 국민훈장 목련장 수상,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경기도지회 수해복구 유공 국무총리 표창 수상, 이천오 년 팔월 협회 동남아시아 지진해일 피해 지원 유공 외교통상부 장관 표창 수상, 이천육 년 십일월 협회 감염병 관리사업 유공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 수상, 이천십구 년 십일월 홍원수 회장 감염병관리 유공 국무총리 표창 수상 등 많은 정부 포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한국방역협회는 방역소독 분야에서의 전문성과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방역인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그들의 권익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기 위해 많은 방역소독 관련 법령 및 제도를 꾸준히 개선해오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어렵고 힘든 곳에는 늘 방역협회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메르스 재난 현장에서 방역소독 현장에서의 힘들고 험난한 업무, 제한적인 자원과 시간, 그리고 감염 위험에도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또한 동남아시아 쓰나미, 네팔 지진구호, 제주, 전남 고흥, 청주 수해재해 등 방역 취약 지역을 다니면서 사람들의 일상생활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방역협회는 재난 현장뿐 아니라 사회적 약자 및 취약지역 봉사활동을 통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위로해주기도 했습니다. 한국방역협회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높은 수준의 활동을 펼치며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방역협회는 국제행사 유치를 통해 전문가들과 학자들, 정부 관계자들이 모여 방역에 대한 최신 지식과 기술을 공유하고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국제행사는 방역 분야에서의 혁신과 발전을 도모하며 방역 분야의 발전과 협력을 위한 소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방역협회는 다양한 국제행사에 참석하여 방역 분야의 다양한 측면의 최신 방역 관련 정보를 세계 방역협회 단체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한국방역협회의 다양한 국제행사 참여는 한국의 방역 역량을 세계에 알리고 국제 방역 기술과 현황을 국내에 보급하는 중요한 플랫폼으로서 국제적인 방역 네트워크의 구축과 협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한국방역협회는 방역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보유한 방역 전문가들의 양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방역협회는 소독 업무를 수행하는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법정 교육을 실시합니다. 그 외에 코로나십구 온라인 교육, 위해생물 방제사 자격증 제도 운영, 고려대학교 방역소독 전문가 과정 개설, 단계별 방역소독 전문가 양성 과정, 기초실무 교육과정, 해충별 심화 교육과정, 해썹 팀장 교육과정 등을 통해 방역 전문가들의 전문성과 역량을 향상시키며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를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국방역협회는 방역소독 기술의 개발과 연구를 위해 지속적인 연구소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방역 분야의 기술적인 혁신과 발전을 이루고 있으며 대표적인 활동으로는 곤충 분류동정 서비스 제공, 실험용 곤충 사육 및 방제 방법 제공, 검역해충 합동 역학조사 참여, 감염병 예방을 위한 연구사업, 정부 및 지자체 연구용역 사업 수주, 방역소독 전문기술 서적 발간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한국방역협회의 연구소 활동은 방역소독 기술의 개발과 혁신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오고 있습니다. 한국방역협회는 다양한 방역소독 관련 분야에서의 지속적인 발전과 혁신을 통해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를 구축하기 위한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효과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목표와 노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일. 협회가 법정단체에 지정되기 위한 역량 강화. 이. 소독업자가 전문직으로 지위 상승을 위한 노력. 삼. 전문가 양성을 위한 교육훈련원 설립 검토. 사. 방역소독 관리를 위한 전산 시스템 구축. 오. 방역소독 기술 개발을 위한 연구소 역할 확대. 육. 방역소독업 중소기업 적합업종 권고에 따른 조치 강화. 이러한 비전과 목표를 통해 한국방역협회는 방역소독 분야의 지속적인 발전과 혁신을 이루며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를 구축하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한국방역협회는 여러분과 함께 안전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